자, 반갑습니다. 강길용입니다. 데일리 NBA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라이브는 좀 제대로 안 했는데 할 게 많네요. 바쁩니다. 자, 그래도 빠지고 넘어갈 수는 없겠죠. NBA를 세 경기를 가지고 왔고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대 멤피스의 경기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직전 경기 토론토에게 패배했습니다. 하루 휴식을 하면서 주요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을 좀 덜고 경기에 임하게 되는데 최근에 좀 타이트한 일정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온전히 피로도가 해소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첼과 모블리가 조금 더 안정적인 컨디션에서 경기를 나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홈에서의 경기이기 때문에 two big 조합의 위력이 다시 좀 되찾을 확률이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멤피스 보게 되면은 멤피스는 직전 경기 보스턴에게 36점 차로 대패를 당하면서 3연패에 빠졌습니다. 휴식이 부여되긴 했지만 지금 팀 내 문제는 부상과 unhappy, 그리고 자모란트에 지금 나왔다 말았다 하는, 그리고 나온다 하더라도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공수 조직력이 완전히 붕괴되었고 특히나 defensive rating은 117.4로 리그 최하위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비 효율이 거의 절망적이고요. 특히나 클리블랜드의 모블리의 앨런 듀오를 상대를 해야 되는데 잭슨 주니어가 혼자서 버티기는 저는 쉽지 않다. 그래서 인사이드가 많이 털릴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반등의 계기를 찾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모블리 앨런 듀오가 멤피스의 인사이드를 압도하면서 paint zone 득점을 좀 독식할 것으로 보여지고, 미첼이 조금 미첼 포함해서 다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이런 멤피스 같은 보약 먹으면서 좀 살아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게 경기 초반부에는 조금 어수선할 수 있지만 지금 부상 인원들도 너무 많고 홈에서 홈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은 클리블랜드가 일반승 정도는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완승이라고 적어놨는데 핸디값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클리블랜드가 흔들렸던 경기들을 생각한다면 핸디까지 가는 건 조금 과감할 수 있고 배당이 낮긴 하지만 저는 일반승 정도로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인디애나 대 토론토의 경기입니다. 인디애나는 직전 경기 피닉스 원정에서 35점 차로 대패를 했습니다. 1승 11패 극부진에 빠져 있는데요. 할리버튼 앤 네스미스까지 이탈하면서 좀 주요 플레이메이커들과 득점원 다 빠졌습니다. 전력이 붕괴돼 있는 상태고 지금 팀이 반등 포인트를 찾기는 어려울 정도로 스쿼드 구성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주축 선수들이 대거 이탈했기 때문에 공수 근간이 무너져 있고 홈에서의 경기긴 하지만 전력 회복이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토론토는 직전 경기 11월 14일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126대 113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7경기 6승 1패 압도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스카티 반스, 퀴클리, 야콥 퍼들이 득점을 잘 이어나갔습니다. 속공에서 득실점 플러스 22점을 기록하면서 리그 1위를 보여주고 있고요. 퍼들이 복귀하면서 인사이드의 강화도 좀 이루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비 안정화, 속공에 대한 강점 이런 것들이 뚜렷하기 때문에 지금 토론토의 기세를 온전히 먹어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이 양팀 맞대결은 지금 인디애나가 주요 ball handler들이 모두 이탈하면서 경기를 운영하는 그런 조직력 그리고 조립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다 떨어져 있는데, 토론토는 수비력도 나쁘지 않고 지금 속공 득점에 대한 임팩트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인디애나가 지금 ball handler가 마땅치 않은 상황에서 잦은 턴오버가 나올 것이고, 이걸로 인한 속공 득점은 완전히 이제 공짜 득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 모든 부분에서 저는 인디애나가 토론토에게 밀릴 것이라고 보고 있고, 라인업만 단순 비교해 보더라도 여기서 인디애나 승을 예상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봅니다. 토론토의 강력한 속공과 수비 조직력을 앞세워서 압도적인 승리를 좀 예상해 보고요. 핸디값이 7.5, 갈만한 핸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승에서 핸디 승까지 좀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경기입니다. 샬럿 대 오클라호마의 경기입니다. 샬럿은 직전 경기 밀워키 원정에서 연장 접전 끝에 134대 147로 패배하면서 연승 도전에 실패했습니다. 쿤보가 복귀한 밀워키를 상대로 크누펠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접전 양상을 펼쳤고 연장까지도 가긴 했는데 결국은 라멜로볼이 돌아오긴 했지만 출전 시간 제한, 그러니까 부상으로 인해서 조금 플레잉 타임을 제한을 받고 있고, 거기서 이제 연장전에서 집중력이 무너지면서 좀 패배를 했고, 오늘은 바로 back-to-back 일정입니다. 연장을 치렀고 back-to-back 일정을 한다? 이거 쉽지 않습니다. 체력적 부담이 심하고, 또 라멜로볼도 오늘은 조금은 체력적인 부담을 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출전 시간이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당히 홈이긴 하지만 열세를 가지고 경기를 치른다 보시면 되고요. 자, 오클라호마는 직전 경기 레이커스 상대로 30점 차 대승을 거두면서 압도적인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30득점을 기록하면서 극강의 효율성을 과시를 했는데, 지금 오클라호마가 back-to-back 경기를 치르고 이런 상황에서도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경기는 이틀간의 휴식을 취했고 주전 선수들이 체력을 비축한 상태입니다. 지금 부상으로 인해서 누가 빠지니 안 빠지니 컨디션이 100%가 아니니 이런 얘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대를 찍어 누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휴식을 부여받은 오클라호마는 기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체력적인 이슈가 상당히 큽니다. 샬럿은 어제 연장전까지 치르고 back-to-back 일정이고 오클라호마는 지금 체력적으로 빵빵한 상태다. 그래서 최악의 지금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장을 보면은 루돌트가 오늘 나오니 많이 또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없더라도 뭐 샬럿을 그냥 찍어 누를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뭐 아마 오클라호마가 뭐 약팀들이랑 붙으면 핸디값이 다 15점이 넘어가는 지금 상당히 큰 핸디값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경기 승에서 핸디까지 뭐 저는 한 30점 차까지 눌러질 경기라고 봐요. 그래서 승에서 핸디까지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경기를 가지고 왔는데 배당이 그렇게 다 넉넉한 경기들은 아닙니다. 조합을 좀 잘 해서, 그리고 뭐 느바가 지금 잘 주고 있긴 하지만 너무 또 타이밍 잘못 잡아가지고 강승부가 다 부러지면은 손해가 좀 막심하니 좀 소소하게 정액 아니면 조금은 이제 금액을 좀 올려도 되나? 뭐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살짝씩은 금액을 조금씩 더 올리고는 있는데 뭐 확 올리기에는 아직까지는 초반이라서 좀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조합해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 제 조합은 지금 톡방에 나가 있으니까 보시고 금액 보시고 뭐 따라오시던지, 그냥 아 저렇게 가는구나 그냥 판단하시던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라이브와 데일리 NBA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